에헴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별빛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도 안 했었던 모두의 마블 모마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파이터라는 BJ보다는 못하는데 요즘 업데이트가 많이 되더라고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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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바바바바. 제가 요즘 안돼! <coughs> 제가 요즘 별로 안 했어요. 뭐 할지 모르겠지만 출석 체크는 안 끝났네요. 골든 큐브 프리미엄 팩 그리고 오 다이아 10개. <coughs> 그리고 저는 크리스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얘가 크롱보다는 좋다고 해서 얘를 빨리 레벨업 시키려고 합니다. 네, 크롱이 18렙 올렸는데 이래만 더 올리면 만렙인데. 큐브 올려주시고 <coughs> 쟁탈전, 쟁탈과 방어하기 제가 안 했네요. 어디 보자. 얘하고 얘하고 얘, 아니, 얘, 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헬로키티 주사위와 <coughs> 파라오 그리고 스턴 주사위가 있습니다. 파라오로 좀 들어가겠습니다. 파라오로 가고, 그리고 저는 이지로 가겠습니다. 여기도 파라오로 <coughs> 어디 보자. 과연 잘 될까요?
오, 6이 있구만. 아니, 안 돼. 안 돼. 이거 왜 바꿨지? 이거 바꾸는 거였어. 444 좋았는데. 난 졌어. 난 졌다고. 여기서 높은 숫자가 나와요. 아니구나. 이겼다. <clears throat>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로 파라오로. <coughs> 출발하도록 하겠네. 자네들 출발하도록 하겠네. 자네 이거는 자네 나에게 모욕감을 주는 건가? 여러분, 이건 진짜 사기 아닌가요? <clears throat> 여러분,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여러분! <coughs> 여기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, 진짜. 4로 뭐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? 이기네? <laughs> 이기네? 이거는 가뿐하게 이겨줍니다. <coughs> 질 줄 알았는데 이기네요. 잠시만. 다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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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희 아버지가 있어서. 다시. 다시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한 번만 끝나고 지금 5분이나 경과가 돼서 7분 되면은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겼고, 근데 졌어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겼다. 또 이겼다. 야호. 또 이겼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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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
갑시다. 아, 그리고 제가 내일 학예라서 <coughs> 뭘 하는데, 뭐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동점이 나오면은 실패가 되고요. 꼭 높은 숫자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져버렸네. 아, 진짜. 아, 왜 얘네들한테 줘? 으이. 오, 봉이, 다이 한 개, 겨우 한 개, 다이 한 개, 다이 한 개, 겨우 한 개야, 전부 다. 아휴, 짜증납니다. 그리고 뭔가 곧 있으면 7분인데요. 정확하게 7분일 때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동영상에 보죠. 여러분 안녕.